그거 내가 먹었어. 어? 응. 목욕하고 맛있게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그거에 그걸... 이 겨우 딸기 타르트 하나 가지고 그래. 겨우 딸기 어? 타르트 하나라니 내 기분도 몰라주고 쭉. 딸기 타르트는 내일이라도 만들어주면 되잖아. 어? 쇼핑! 어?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<웃음> 아, 아. <웃음> 목욕물 어때? 좋아, 정말 따뜻해 츄. <laughs> 집에서 나와버렸어? 로미는 핫츄핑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죠 핫츄핑, 로미한테 안 돌아갈 거야, 츄! 로미는 맛있는 건 자기 혼자 다 먹어버리지! 정리정돈도 못하고, 양말도 아무데나 던져둔다고! 진짜 잘못대로야 츄! 나한테 심통이나 버려! 아츄핑 여기서 지금 뭐하는 거야! 로, 로미! 어... 자, 집에 가자! 핫츄핑은 로미 언니랑 있는 게 싫다고 했어! 그래서 집을 나왔대! 어… 하 b 핑은 이제 여기서 살 거야! 그러니까 언닌 그만 t 정말이야 하 n 핑 여기서 살고 싶어? not s u r 로 I'm not sure. i 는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난 잘못했다, 는거야로미 어, 아, 괜찮아? 어. 몸이 불덩이야. 뭐? 루미가 쓰러졌다고? 하추핑 널 찾으려고 밤새 빗속을 헤매고 다녔대. 그만큼 널 걱정했던 거지. 츄핑이 밤새도록 널 보살폈다고 하자 딸기 타르트 때문에 화냈어 정말 미안해 아니야 내 잘못이야 미안해 이렇게 다시 돌아와줘서 정말 기뻐 다시는 떠나지마 츄핑